우리는 쉬지 않습니다. 오직 시민의 안전만을 생각합니다. 각종 대형 화재와 응급 현장에서 광주를 위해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오늘도 철저하게 준비하고 끊임없이 뛰겠습니다. 몸에 진 장비 삼십 킬로그램, 사십 도까지 올라간 피부 표면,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위험한 현장 속에서도 우리 광산 소방서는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그리고 확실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화재 현장에서 검붉은 화염, 매캐한 연기와 싸우고 구조, 구급 현장에서 항상 시민들의 곁에 있는 우리는 광산소방서입니다. 광산소방서. 광산구는 광주광역시의 자치구 중 가장 큰 면적을 갖고 있으며 인구 역시 지속적으로 증가하며 많은 신도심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많은 대기업이 입주해 있어 다양한 산업단지가 형성되어 있고 재난 발생 시 대형 재난으로 번질 위험이 높은 도시입니다. 도농 복합도시로서 안전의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광산 소방의 역할은 더욱 커져가고 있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언제 어디서든 시민의 곁에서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광산 소방서는 삼 과 일 단 여덟 개의 안전센터와 일 구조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남센터 및 구조대, 송정센터, 월곡센터, 비아센터, 신가센터, 청담센터, 평동센터와 이천이십이 년 빛그린 안전센터 신설로 소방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늘어나는 소방 수요에 대처하고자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건축 및 소방 관련 민원 업무를 처리하며 재난에 한발 앞서 대비하기 위해 소방 안전점검, 중점 관리 대상 안전관리, 계절별 집중 예방대책을 수립하여 대응하고 있습니다. 직원 전문성 강화를 위한 소방훈련 실시, 소방전술 개발에 힘쓰고 있으며 분기별로 긴급구조 통제단 훈련을 실시하여 예측할 수 없는 대형 재난에 대비하고 있고 대형 재난 발생 시 신속하게 통제단을 가동하여 대처하고 있습니다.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을 도입하여 유사시 재난대응 골든타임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광산소방서는 어떠한 유형의 재난에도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처하기 위하여 매일 교대 점검, 장비 점검 등 점검을 통해 철저하게 출동 준비를 하고 있으며 대원들의 사기 진작, 피로도 회복을 위한 심심 안정실을 운영하고 체력 단련실에서 체력 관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광산 지역의 숨은 영웅인 의용소방대와 함께 봉사활동, 안전 캠페인 활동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소방안전교육으로 안전문화 장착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모두가 안전할 수 있도록 행복한 오늘을 지키고 안전한 내일을 만들 수 있도록 광주광역 시민의 안전, 그 기본을 항상 지키겠습니다. 광산소방서.